나 근데 촛불 이거 키는 법 모르거든? 나 케이크 사왔는데. 나 케이크 꺼내와도 됨? 도시락 추천 아닙니다. 아니 사실은 조금 기대했거든. 나 이거 아까 사왔거든요? 나 초 사왔거든? 초 100개가 아니라 이거 사왔어. 이거 알아요? 100으로 사왔어. 이거 무슨 케이크냐면, 그러니까 큰 거는 아니고 나 혼자 먹을 만한 작은 걸로 샀거든요. 조그만한 거 샀습니다. 조그만한 거. <laughs> 돈 아끼는 게 아니라 제가 케이크를 안 먹어요, 원래. 저 원래 케이크 안 먹는데 뭔가 기념일 때문에 산 거임. 100으로 가려면 이게 중간에 있어야 되지. 아, 뭔가 왜 이렇게 별로임? 왜 이렇게 별로임 이거? 나 근데 촛불 이거 키는 법 모르거든? 아랫부분을 하라고? 아랫부분을? 잠깐만, 잠깐만. 밀어 누르듯이 하라고? 저 뒤에 갔다 올게요. 불 붙이고 올게요. 좀만 기다려봐요. 뭐하지? 뭐하지? 뭐지? 뭐 happy birthday 어떡해 이거 축하합니다. 아, 잠깐만. 근데 이거 녹는데 어떡함? 근데 이거 어떡함? 이거 걷어내고 먹어요? 케이크 드실 건가요? 아, 먹어야죠. 이렇게 촌농 떼가지고 버려놓고. 걷었어. 여긴 낙지가 아니라 오늘은 역캠방입니다. <clears throat> 아, 잠깐만! 갈고리 치워! 갈고리 치워! 그냥 포크로 퍼먹을까? 귀찮게 우리 왜 자르고 있냐 이거? 뭔 손으로 먹어요? 아, 숟가락 가져올까? 그냥 포크로. 아, 이거 근데 또 이거 포크가 너무 작은데? 아, 안 되겠다. 이거 큰 포크 갖고 올게. 큰 포크. 요렇게 떠가지고. 마우스패드 더러워진 거 어떻게 알음? 어떻게 치우지? 뭔 케이크에 머리를 박아요! 이상한 소리 하지 마! 자, 보이는 곳에서 잘라볼게요. 아, 처참한데, 이거 좀 처참한데? 아, 먹는 걸로 장난 안 쳐요. 아, 진짜 미치겠네, 이거 좀. 아, 나 진짜 왜 이래, 오늘. 미치겠네, 진짜. 오늘, 나 원래 깔끔하거든? 조금 덤벙대는 것만 빼면 깔끔하거든?
뭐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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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소리지? 뭔 소리지?
아니, 진짜인데.
뭔 소리야?
아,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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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나이스. 됐어. 아, 나 그릇이 있구나.
맛있네, 맛있네. 맞아요. 사실 컨셉임. 사실 컨셉임. 아니, 컨셉이야. 내가 설마 이렇게 덤벙 되겠어요? 아, 잠깐만. 이거는. 아, 먹을 수 있어, 먹을 수 있어. 먹을 수 있다고, 먹을 수 있다고. 물티슈로 닦으면 재앙이라고요? 안 좋다고? 진짜? 아, 진짜로? 아, 짜증나. <laughs> 이거 근데 어떡해?
어?
됐다. 이렇게 먹으면 되지 않을까? 그럼 이렇게 하면 안 흘리지 않아? 아, 쟁반을 갖고 오면 되네. 쟁반을 갖고 오면 되겠네. 아, 바보 아닙니다. 기다려봐요. 쟁반이 도마밖에 없는데? 접시에 옮겨서 먹으라고? 아, 맛있다.
맛있다.
맛있네. 저 독신주의자입니다. 나 결혼 안 할 거임. 응, 결혼은 안 하고 연애는 할. 아, 웃지 마! 웃지 마! 웃지 말라고. 케이크를 한 입 먹을 때마다 기가 빨리는 느낌이라고? 왜요? 왜 기가 빨려? 나는 기 안 빨리는데? 이거 조금만 먹고 시참하러 가자. 나 이제 그만 먹을까? 나 이거 정리하고 롤할게. 정리하고. 잠깐 이것만 치우고 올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것만 잠깐! 나 오늘 방송 안 해. 나 오늘 방송 안 해. 아, 진짜 어떡해요, 나? 보임? 이거 보임? 아, 진짜 미치겠네. 아, 진짜 이거 어떡해. 아, 진짜 진짜 미치겠네. 잠깐만. <clears throat> 잠깐만. 청소기 없어요. 아, 진짜 나 울 것 같아. 나 왜 이래 진짜 오늘. 아, 이거 어떡해 케이크? 오케이, 다 했다. 잠깐만. 이것만 치우고 올게. 이거 상태 보여줄까? 이거 왜 보임? 이거 한 번만 털고 올게요. 이거 잠깐만 기다려봐요. 한 번만 털고 올게요. 화장실 가서 털고 올게.
시이야 누나 이렇게 덤벙대도 너무 애정하는 거 알지? 알지, 알지. 아니, 나 왜 이렇게, 나 원래 실수 잘 안 하거든? 나 원래 조금 덤벙대는 거 말고는 실수 잘 안 한단 말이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아, 미치겠네. 오늘 왜 이러냐, 진짜. 나 원래 잘 안 덤벙대는데.